안녕하십니까, 우린감자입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31일. 오늘 지금 죄송합니다. 오늘 네 번째 동영상 녹화하는데 이것도 잘 될지 모르겠네요. 컴퓨터 시스템이 지금 엉망이네요. 오늘은 7월 제 투자 수익 공개하고요. 매크로 지표 보고 오늘 BOJ가 기준금리를 인상했는데 그 인상이 가지는 의미와 그리고 엔케리트레이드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투자 수익 공개하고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31일 일본 BOJ가 금리를 0.25%까지 인상을 했습니다. 15년 만에 최고 수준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4개월 만에 이제 물가 경기 회복의 미일 금리 차이가 축소가 되고요. 예, 금리 차이가 축소가 되고요. 그래서 일본이 지금 그래서 이게 0.25% 올라간 게 뭐가 그렇게 크게 대단해? 라는 게 아니고 지금 일본이 이제 금리 인상 사이클에 돌입했다는 얘기고, 미국은 어떻습니까? 미국은 금리 인하 사이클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국과 일본의 금리 격차가 줄어들고 있다. 줄어들면은 결국에는 엔케리트레이드가 청산되는 압력. 그러니까 엔케리트레이드가 뭐냐면 저금리에 엔화 자금을 빌려서 고금리의 고수익이 기대되는 해외 채권과 주식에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또 일본이 해외 자산이 이 엔케리트레이드 자금이 굉장히 많아요. 많으니까 그게 좀 금리 충격을 줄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중앙은행 기준금리는 그래서 0.25%고 0.15%로 올렸네요. 네, 시장 여기 나와 있죠. 시장 영향력이 매우 높음 돼 있다. 네.
세계 주요 국채 금리 보시면 오늘 좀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는 4.114로 2.7bp 하락을 해 있는 상태고, 일본 10년물도 근데 뭐 오늘 떨어지고 있네요. 어저께 올라갔다가 하락하는 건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미국 달러 지수가 하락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달러 지수는 6개 그 상대 통화국에 대비해서 지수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국 유로화, 영국 파운드, 유로화, 그 다음에 엔화, 그 다음에 캐나다 달러, 그리고 스위스 프랑, 스웨덴 크로네, 그 6개인데 제일 큰 게 유로화하고 엔화죠. 엔화가 제일 큰데 엔화가 지금 강세로 돌아서니까 미국 달러 지수는 약세로 진행이 된다. 그리고 금리 인하 사이클로 가죠, 미국은. 그러니까 또 금리 격차가 줄어드니까 또 약세로 가고요. 거기다가 트럼프도 계속 달러 약세 얘기하고 있으니까 달러 약세로 진행이 되는 수순일 것 같은데 그건 뭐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른다. 네. 그래서 원달러도 좀 하락 쪽으로 조금 그 원화 강세라고 해야 되나? 달러 약세라고 해야 되나요? 달러 약세가 진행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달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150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원엔 보시면은 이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엔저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 일본하고 경쟁에 있는 경쟁 수출 업체는 일본에 대비해서 안 좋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지금 경쟁이 되고 있는 게 제일 큰 게 자동차겠죠. 자동차. 자동차 업체는 조금 호재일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 보시면은 골드, 자, 금리도 인하한다. 달러, 아니, 금액 호재이고요. 그리고 달러가 엔화가 강세가 되면서 달러 약세가 된다. 금에 또 좋죠. 골드에 좋으니까 이게 계속 유지가 될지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하락할 때마다 계속 조금씩 조금씩 담고 있으니까.
글쎄, 금하고 비트코인이 계속 좋을 것 같은 느낌이 그 매크로 지표 상황으로는 자꾸 진행되는 상황이 달러, 아니, 그 금하고 비트코인이 지금 강세를 보일 것 같고 채권 특히 강세 보일 것 같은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유가는 지금 80달러 아래로 굉장히 뭐 지금 이스라엘하고 레바논하고 전면전, 이란도 참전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상황인데도 유가는 하락 쪽입니다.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는 얘기겠죠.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는 얘기로 들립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미국은 경기 둔화 사인들이 여러 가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경기 침체로 갈지 아니면은 리스크가 팡 터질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리스크 관리는 지금 자산에서 안전자산을 좀 많이 담아야 된다. 특히 채권 쪽, 미국 채권, 안전한 미국 채권 쪽을 조금 많이 담아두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그냥 연착륙을 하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간다 그러면 everything 랠리가 일어날 것이고요. Everything 뭐 금리 인하시킨다는데 채권도 좋을 거고 금도 좋을 거고, 예? 그다음에 예, 뭐 당연히 주식시장도 좋겠죠. 근데 그게 경기 침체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하는 거라 그러면 주식시장에는 안 좋을 수 있다. 주식시장이 안 좋으면 채권이 이거를 감당을 해줘야 돼요. 주식 하락하는 거를. 그래서 지금의 리스크 관리는 뭐가 제일 우선이 돼야 된다? 채권과 금. 그리고 부동산은 모르겠어요. 부동산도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게 부동산이 깨지는 게 굉장히 크다. 경기 침체에서. 그래서 글쎄 모르겠어요. 지금 어디서 안 터졌으면 좋겠는데 터지게 된다면 지금 리스크 관리는 채권과 안전자산, 금과 채권, 그리고 달러도 좀 많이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근데 원달러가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예, 그렇습니다. 뭐 매크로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자, 그리고 제 7월 투자 수익은 지금 계속 네 번째 지금 <laughs> 녹화를 하니까 이 잉크가 다 묻어 있는데, 자, 저 보시면은 오늘 한국 주식은 코스피가 요번 달에 0.9% 정도 하락을 했잖아요. 근데 저는 수익을 벤치마크 대비는 선방을 했다. 0.93% 수익이 났네요. 그래서 404만 5,920원 수익을 받고요. 그래서 누적 수익으로 1억 2,384만 9,461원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물론 오늘 야간에 미국 시장은 반영이 안 된 수치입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보시면은 미국이 어저께 크게 맞은 게 조금 반도체가 좀 많이 담겨 있는 포트에서 좀 손실로 처리가 돼가지고 수익은 조금 많이 덜 났습니다. 예. 요번 달에 보시면 주목하실 만한 게 채권 쪽이 좋았고요. 보시면 채권이 올랐고 올라줬고, 금, 골드 올라줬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를 반영하듯이 여기 지금 보시면 이것도 지금 리츠인데 리츠 상품들이 많이 올라갔어요. 금리의 강약은 민감하죠. 그래서 보시면 리츠들도 굉장히 선방을 많이 했고, 특히 코덱스, 저는 한국 부동산 리츠 인프라로 계속 비중을 높이고 있는데 이쪽도 좋았다. 그리고 미국 30년 국채 또 ETF도 지금 계속 담고 있는데 괜찮아 보인다. 그래서 지금은 비중이 지금 한국 주식은 15%로 줄어 있는 상태고, 이전 저번 달에 비해서 15%로 줄었습니다. 미국 주식은 그대로고요. 옵션 그대로, 골드 그대로고요. 채권이 35%인데 올리려고 했는데도 잘 안 올랐네요. 그리고 부동산 리츠가 9%로 올라가 있습니다. 오르기도 했고 쭉 추가로 매입도 했고 그래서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수익은 많이 올리진 못했지만 벤치마크 대비 선방을 했다. 그래서 자산 배분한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리스크 관리는 어느 정도 잘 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채권 쪽 비중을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예. 이 정도가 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한 40%까지 올려볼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설명드리고요. 오늘 아, 시스템이 계속 말썽을 부려가지고 녹화가 잘 진행이 안 돼가지고 여러 번 녹화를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우량감자였습니다.